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영혼구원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주님의 지상명령이며 주님의 마음이 담긴 가장 귀한 사명임을 기억하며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겸손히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먼저 지난 모습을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받았음에도 그 은혜를 전하는 일에 게으르고 핑계와 이유를 앞세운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고 고백하면서도 세상의 바쁨을 핑계로 영혼 구원에 대한 열정을 잃은 것을 회개합니다. 내 주변의 이웃과 가족, 직장 동료가 주님을 알지 못해 멸망으로 가고 있는데도 외면하고 방관한 저의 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나누지 않은 교만과 무관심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주님의 마음을 제 안에 부어주시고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눈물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시간과 물질 그 어느 것도 아끼지 않고 드릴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저를 구원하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살리시고 자녀 삼아주시며 영원한 생명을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나누게 하시려고 전도의 기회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단순히 예배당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한 목적이 아닌 한 영혼의 구원이 전도의 푯대가 되게 하시고 하늘의 기쁨이 땅에 실현되는 구원의 잔치가 되게 하옵소서. 총동원 전도주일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날이 단순한 행사나 모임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거룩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교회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사랑을 품고 움직이게 하시며 영혼을 향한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모든 준비가 사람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뿌리는 복음의 씨앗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완악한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닫힌 귀가 열리게 하시며 어두운 영혼이 빛을 보게 하옵소서.
특별히 저희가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영혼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닫힌 마음을 열어 주옵소서. 사탄이 그들의 발걸음을 막지 못하도록 주님의 보혈로 덮어 주옵소서. 예배당에 발을 들이는 순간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 복음이 심령 깊숙이 새겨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모르던 영혼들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집에 들어온 모든 이들이 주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느끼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전도하는 저희도 준비되게 하옵소서. 늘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증거할 준비를 하게 하옵소서. 먼저 저희의 마음에 담대함을 주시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의 입술에 은혜를 더하시고 말 한마디, 행동 하나까지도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옵소서. 만나는 모든 이들의 가슴에 온기를 불어넣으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 따뜻한 숨결을 불어넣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말로만이 아니라 사랑과 섬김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말과 행동 하나하나 신중하게 하시고 기꺼이 손해볼 수 있는 선한 마음과 나누고 베풀 줄 아는 아량을 주옵소서. 뿌리는 복음의 씨앗들이 하나님의 때에 열매 맺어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날을 소망하게 하옵소서. 더디 열리는 것 같은 태신자의 마음을 인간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낙담하거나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영혼을 기다리고 약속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최선을 다해 전도하고 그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온전한 믿음과 겸손도 주옵소서. 저희의 기도가 응답되는 날을 기대합니다. 그날 예배당에 감사의 눈물이 넘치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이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 이번 총동원 전도주일을 통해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부흥하게 하시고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옵소서. 그 불이 가정마다 직장마다 이 땅 구석구석으로 퍼져나가게 하옵소서. 전도가 또 다른 전도를 낳아 이 지역사회에 구원의 물결이 끊임없이 흘러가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이 사명을 위해 저희 자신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전도의 길을 걸을 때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게 하시고 그 길 끝에서 주님과 함께 기뻐하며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함께할 이들을 소망하고 기쁨으로 일평생 복음 전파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